시은아. 응, 아빠 출근하신데 시은이가 문 열어드려야지. 무슨 소리야? 엄마. 안아줘? 짠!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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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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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니.
아침이라서 이거 아무것도 하기 싫어. <laughs> 개구리야.
아구, 아구, 아구.
아빠 가야 돼 이제.
응. 염소가 있나?
아, 아빠 문 열어줘, 시은아. 오늘 문 열어주기 싫어.
어? <laughs> 에? 이건 카메라 울렁증 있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아, 아무것도 못하네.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혜신. 안녕, 안녕.
웃는다, 웃어.
<laughs> 응. 응, 아빠 출근하셨지? 응가? 응가? 응가를 할 거야? 했어? 할 거야? 여기 물 마셔. 응. 우와, 시은이 물도 잘 마시네.
응.
아침에 일어나면 물 마시는 거지?
응.
됐다. 아. 아.
아.
조금 위로 고개 들어. 어. 아이고, 미안해. 너무 콱 나왔어. 미안해. 콱 나왔어.
짠.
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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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니. 아이고. 오늘 갈 거야, 시은아. 트니, 트니. 오늘 반짝이 쌤 만나러 갈 거야. 뭐야? 네모났네. 오각형. 떼구르르. 주황색 위로 쑥 올라가지요. 주황색. 파란색 위로 쑥. 오. 휘! 우와! 우와! 휘! 와이! 오이! 으아! 우유 줄까? 요구르트 줄까, 요구르트?
아야.
뭐 줘, 뭐 줘?
아두, 아두,
응. 차갑게 먹어볼래?
나야, 찌찌,
안 돼, 안 돼. 감사합니다. 응, 가. 어디? 거기 이제 다 나았는데. 이제 안 발라도 되는데.
고사하게.
여기 이제 다 나았어. 이렇게 되면 다 나은 거야, 시은아. 그래도 아픈 거 같아? 발랐으면 좋겠어?
응.
알겠어. 그럼 발라줄게. 어디?
아,
거기? 거기 괜찮은데?
응, 응,
응. 응.
아야,
거기 안 아픈데?
아야,
거기 안 아픈데?
아기,
응?
아야, 아야,
여기? 여기는 안 아픈데? 없어? 끝? 끝?
끝이야.
아, 끝이야. 어구, 끝이야 될 줄 알았어.
엄마, 엄마, 엄마.
무서워?
응. 아,
별.
응, 아저저,
시은아, 이게 뭐야? 고마워. 엄마 주려고 그랬어? 고마워. 시은아, 옥수수는 무슨 색깔이야?
나노,
아, 노랑색 맞아.
아,
어? 엄마 옷이랑 똑같네.
아저저,
아이, 좋아.
응가, 응가, 아저저,
어, 시은이가 먹은 옥수수가 똥에 나왔어. 안녕할 거야?
아저저, 아저저, 아니,
어, 안녕하자. 안녕. 안녕해? 아니야?
에, 아니,
시은이야, 근데 이거는 못 먹는 옥수수야. 응가로 나온 옥수수는 어, 버리는 거야.
응가,
이거는 지지.
응,
시은이는 저 세게, 새 옥수수 먹으면 되지.
응,
그치? 안녕해.
안녕.
어.
아저씨,
안녕.
아저씨, 아저씨,
안녕. 새 거 먹어, 새 거. 새 거 있잖아.
아저씨,
저쪽에 새 거 먹어, 새 거. 새 거 먹으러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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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응가지야,
응가 할 거야.
응가지, 응가 뭐야?
좋아, 머리 감고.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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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일로 와, 오늘 이거 입을 거야, 이거. 우와! 됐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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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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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우와! 우와! 이제 양말도 혼자 다 신고 대단해. 아이, 잘해. 딸깍. 응, 올려놓으세요. 그거 신을 거야? 집 가져가지, 집. 집. 이거 일 눌러야지 가지. 어린이집 갈 거니까. 트니, 트니. 만나서 반가워요. 아! 올라가, 올라가. 어, 카. 시감이. 어, 시은이가 심었지. 안녕. 안녕. 시은이 오늘 재밌었어? 안녕. 시감이 안녕. 어, 시은이가 심었지. 시은이 어디로 가야 돼? 응. 연습 많이 했잖아. 떼굴떼굴떼굴. 오이! 한 번 더, 한 번 더. 완성. 탈출한다. 달팽이 탈출한다. 아, 아구, 아구, 아구.
우와. 응, 쏘. 우와. 잘했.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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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린다. 안 먹어? 찌찌 폭폭 타고 오지.
응.
응, 근데 아빠 오늘 좀 늦게 오시는데 일이 많대.
아빠 치치.
응.
아빠 치치.
응.
아빠 치치.
아빠 보고 싶어?
응.
코에 붙였어.
응. 엄마.